저번 무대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신 건 확실한 것 같아요. 네. 너무 오랫동안 그걸 직업으로 해와서 다시 신선함을 줄 수 있는 아티스트로 바뀔 수 있냐라는 거에 대해서 저는 항상 그걸 바꾸는 건 되게 어렵다고 항상 생각을 했는데 이번 무대를 보면서 아, 그게 가능할 수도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표정이나 여러분들의 어떤 집중되는 느낌, 임팩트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역 예선 때보다 정말 좋아졌습니다. 어떤 부분이 좋아졌냐면 여기 무대 위에 15분이 서 계세요. 정말 호흡이 이제 한 팀 같았어요. 그게 가장 큰 차이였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정말 좋았던 건 좀 자연스러워졌어요. 그 두 개는 확실히 좋아진 부분이고요.
다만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이 노래 자체가 좀 더 파워풀하고 가사가 좀 더 이렇게 힘 있는 어떤 내용이기 때문에 노래하실 때 그 호흡의 어택을 계속 쓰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다이나믹은 좋은데 서로 리듬이 안 맞아요. 서로 정확한 리듬의 그 quantize가 나오지가 않아서 그게 조금 아쉬웠고.
그러니까 힘을 좀 빼고 있어야 이게 힘을 주고 안 주고 차이가 날 텐데 볼륨을 줄였을 때도 힘을 준 상태에서 볼륨을 줄인 느낌? 그게 딱 아쉬웠어요. 그게 힘을 주면 성량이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날카롭게 뻗지만 소리가 풍성하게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 종을 붙들고 있으면 아무리 때려도 이 종소리가 크게 안 나잖아요. 종을 내버려 둬야 때리면 덩 하고 울리는데 힘을 주니까 잡고 있는 종을 때리는 느낌? 그거 하나 아쉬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